처리 작업은 잘 되어가고 있나요? 수상한 수첩을 획득해온 모양이군요. 이리 줘보세요. 곧바로 내용을 확인해보죠. 음, 어디 보자.
주인님께서 재앙을 예견하셨다. 이 재앙의 근원에는 인간이 있다고도 하셨다. 인간이 스스로 재앙을 초래하고 있다는 것이다. 어, 이 얼마나 황망한 일인가. 실로 어리석음의 극치로다. 눈을 뜬 것은 오로지 나뿐이다. 누구도 믿을 수가 없다. 내가 하지 않으면 안 된다. 내가 양떼를 이끌어야만 한다. 이 재앙을 막을 수만 있다면, 그래서 인류가 존속될 수만 있다면, 이 몸은 어찌 되어도 상관없으니 우선은 이 황폐해진 땅의 양떼에게 먼저 내 복음을 전해줘야겠다. 그리하여 그들로 하여금 나를 위한 관을 짜게끔 하리라. 그 관 속에서 인간 칼바크 턱스는 죽음을 맞이할 것이고 제삼의 존재가 일어서리라. 그러나 그 관은 나에게만 허락된 안식처, 그 누구도 범접하지 못하리라. 관을 여는 자에게 저주가 내릴 것이다. <laughs>
이건 완전히 맛이 갔네요. 내가 중학생 때 쓴 망상노트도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아무튼 이건 칼바크의 수기가 틀림없는 것 같군요. 그리고 그가 말한 관이 우리가 찾는 연구실일 가능성이 있어요. 그렇다는 이야기는 연구실을 준비하는 데 난민들이 협력을 했을 가능성이 있겠군요. 난민들에게 정보를 요청해야 할 필요성이 생겼네요. 그들을 신문해야 할 것 같아요. 처리 작업은 잘 되어가고 있나요? 아무래도 난민들로부터 칼바크의 연구실에 관한 정보를 입수해야 할 것 같네요. 들리는 말에 따르면 이곳에 배치된 벌처스 영업사원이 난민들과 꽤 친한 사이라고 하더군요. 그를 통해서 난민들에게 협조를 요청해보도록 하죠. 가서 구로 담당의 영업사원인 김시환 씨를 만나본 뒤 내가 찾는다는 말을 전해주세요. 너무 제 신경을 긁는 일은 하지 말아주세요. 알았죠?
<laughs> 안녕하신가요, 대원님? 아, 어서 오세요, 손님. 아, 손님이 그 소문의 늑대개 팀 멤버인 모양이군요. 당신 듣자하니 위상력을 이용해 사람을 해친 적이 있다면서요?
그게 어쨌다는 거지? 당신이랑은 상관없는 이야기야. 그게 아니면 당신도 나에 의한 희생자 중 한 명이 되고 싶은 건가?
아, <laughs> 그럴 리가요. <laughs> 아이, 좀 봐주세요. 그런데 오늘은 무슨 일로 찾아오신 거죠?
저기 있는 망할 감시관이 보내서 왔어. 당신한테 할 말이 있으니 자기를 찾아오라고 하더군.
아, 그렇군요. 아, 그런 거라면 당장 달려가야죠. 먼저 감시관님께 가 계세요. 곧바로 뒤따라갈 테니까요. 조심하세요. 구로는 만만한 동네가 아니니까.
자, 벌처스의 다음 지시를 하달해 줄게요. 김시환 씨한테 말을 전하고 온 모양이군요. 아, 마침 저기 오는군요.
아, 안녕하십니까. 김시환이라고 해요.
반가워요. 처리부대 감시관인 홍시영이에요. 시간이 없으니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죠. 지금 즉시 난민들에게 정보를 알아오세요. 칼바크의 연구실이 어디에 있는지에 관한 정보를 말이에요. 난민들과 우호적인 사이인 당신이라면 쉽게 정보를 알아낼 수 있을 거라고 보는데요.
<laughs> 아, 물론 쉽게 알아낼 수 있고 말고요. 하지만 한 가지 조건이 있어요. 자, 이 계약서에 사인을 해주셔야겠어요.
아, 이게 뭐죠? 향후 작전 활동에서 난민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는 것은 물론 난민들에게 거액의 지원금을 지불하라니. 허, 이런 말도 안 되는 계약서에 사인을 할 리 없잖아요?
음, 이 정도라도 해주지 않으시면 난민들은 협력해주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저도 협력해드릴 수 없고 말이죠. 솔직히 말하죠. 전직 클로저로서 난 당신네 처리 부대가 마음에 안 들어요. 생각 같아선 협력이 아니라 방해를 하고 싶을 정도라고요. 그런데도 꾹 참고 이렇게 협력을 해드리겠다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니 손님, 어서 계약서에 사인을 해주시죠.
당신, 자기가 벌처스의 사원이라는 걸 잊어버리기라도 한 건가요? 전화 한 통이면 당신을 해고시킬 수 있다고요.
<laughs> 아유, 물론 그러시겠죠. 뭐 그러고 싶으시면 얼마든지 그러세요. 뭐 어차피 망가진 인생 좀 더 망가진다고 해도 상관없으니까요. 그리고 내가 없어지면 난민들과의 교섭이 더 어려워질 텐데요. 그건 알고 계신가요?
지금 나를 협박하는 건가요?
아, 협박이라뇨. 당치도 않아요. 이건 어디까지나 거래 제한이라고요.
원하는 걸 얻으려면 그만한 대가를 치러야 하죠. 그게 거래의 기본이랍니다. 자, 계약서는 여기에 두고 가죠. 저와 거래를 할 마음이 생기면 이 계약서에 사인을 한 뒤에 저를 찾아오세요. <laughs>
처리 작업은 잘 되어가고 있나요? 일개 사원 주제에 감히 감시관을 협박하다니.
<laughs> 당신이 분해하는 모습은 처음 보는군. 그나저나 전직 클로저였다니. 위상력은 느껴지지 않았는데 말이야.
자료를 보니 저 김시환이라는 사원 위상력 상실증에 걸려서 위상력을 잃어버렸다고 해요. 유니온은 힘을 잃은 그를 내팽개쳤고요. 결국 흘러 흘러 벌처스에 들어온 거예요. 거둬준 은혜도 모르고 이런 식으로 건방지게 굴다니.
과연 그래서 망가진 인생이라고 했던 거군. 그래서 어쩔 거지? 계약서에 사인할 거야?
그럴 리가 없잖아요? 저자가 저렇게 나온다면 나한테도 생각이 있어요. 자기가 더 이상 잃을 게 없다고 생각하는 모양인데 그 착각을 바로잡아주도록 하죠. 이 길로 김시환 씨를 찾아가도록 하죠. 앞장서 주세요. 화가 난 그가 나한테 무슨 해코지를 할지 모르니까 말이에요. 너무 제 신경을 긁는 일은 하지 말아주세요. 알았죠?
음, 대원님이라고 할인을 해드릴 수는 없어요. 양해해 주시죠. 아, 어서 오세요. 처리부대의 대원님, 그리고 홍시영 감시관님. <laughs> 어떤가요? 계약서에 사인을 하실 마음은 생겼나요?
아, 그 전에 말이에요, 김시환 씨. 제가 그만 실수로 잔해 수집용 로봇을 차원종이 있는 곳에 보내버렸지 뭐예요. 그 결과 차원종들이 잔해 수집용 로봇을 쫓기 시작했고요. 그런데 여기서 제가 또 실수를 해서 로봇을 난민들이 있는 백화점 쪽으로 이동시키고 말았어요.
어, 뭐라고요? 그렇다는 건 지금쯤 차원종이 난민들을... 당신, 난민들이 희생되면 당신이 원하는 정보도 얻을 수 없을 거예요. 그런데도 이런 짓을 한 건가요?
그래요. 난민들한테 정보를 얻지 못하면 꽤나 일이 귀찮아지겠죠. 하지만 그저 그뿐이에요. 시간은 걸리겠지만 열심히 찾다 보면 결국 칼바크의 연구실을 발견하겠죠. 그리고 어쩌면 차원종의 습격을 피해서 난민들이 연구실로 도망칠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 오히려 더 빨리 연구실을 찾겠죠.
당신, 날 화나게 하는구려.
어머? 먼저 내 화를 부추긴 건 당신이라고요. 자, 이제 어떻게 할까요? 처리 부대를 보내서 차원종을 처리하게끔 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제 말 한마디면 그게 가능해져요. 하지만 조건이 있어요. 지금 당장 당신 손으로 이 계약서를 파기하세요. 그리고 저희에게 전면적으로 협력하세요.
이런 식의 협박이 나한테 통할 거라고 생각하나요?
물론 통할 거라고 봐요. 당신은 정의감 넘치는 전직 클로저잖아요. 난민들이 개죽음을 당하는 건 원하지 않죠?
계약서를 이리 주세요. 원하는 대로 찢어드릴 테니. 음, 대원님이라고 할인을 해드릴 수는 없어요. 계약서는 찢었어요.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요. 전면적으로 협력해 줄 것도 약속하죠. 그러니 어서 난민들을 구해주세요.
<laughs> 겨우 고분고분해졌군요. 앞으로도 이런 식으로 함께 잘해보자고요.
됐으니까 어서 처리부대나 출동시켜주세요.
기꺼이 그러죠. 자, 나타, 당신 차례예요. 이 길로 백화점 내부에 출동해서 난민들을 위협 중인 차원종들을 처리해주세요. 위험에 처한 난민들을 구하는 임무예요. 참 근사하죠? 지금 즉시 출동해주세요.
처리 작업 또 이용해주세요. 할인은 못해드리지만.
그래! 여기가 이번 사냥터로군! 와보라고! 시작한 위협권!
썩은 맛이 있을 법한 놈이군. 자, 뒤가 참 귀엽군. 있었군. 자, 자, 이리 와보라고! 자, 이리 와보라고! 고통스럽지? 자, 자, 이리 와보라고! 이걸로 만족하나? 나 좀 풀어줘! 풀어달라고! 자, 자, 이리 와보라고!
보급품이 필요하면 말하도록. 또 보급이 필요하면 보고하도록.
음, 대원님이라고. 처리 작업은 조심하세요. 구로는 만만한 동네가 아니니까.
통신 시작.
적들에게 우리의 어금니 자국을 남기고 와라.
뭐 사가시게요? 아, 이야기 들었어. 위험에 빠진 난민들을 구해줬다면서? 정말 고마워. 말로는 아니라고 했어도 역시 클로저는 클로저구나. 뭐 사가시게요? 난민들을 구해줘서 고마워. 난민들도 너한테 고마워하고 있더라고.
<laughs> 아무것도 모르는 주제에 잘도 나불대는군. 멍청한 난민들 같으니 그 망할 감시관한테 속아서 우리가 자기를 구해준 줄 알고 있나 보지?
어? 어? 네가 난민들을 구해준 게 아니었어?
그렇게 보이게끔 그 망할 여자가 수를 써놓은 거라고. 애초에 그 차원종들 거기로 유인한 건 그 여자였어. 너흰 그 여자한테 보기 좋게 속아 넘어간 거야. <laughs>
그런 거였구나. 아, 아, 하지만 나한테 그 사실을 가르쳐준 걸 보면 <laughs> 너는 좋은 아이로구나.
뭐, 무슨 헛소리를 하는 거야? 난 그저 네가 멍청하단 걸 가르쳐줬을 뿐이라고.
멍청... 어, 확실히 그럴지도 모르지만 그 감시관이라는 분이 모두를 속인 거라고 해도 네가 사람들을 구해줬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아. 그러니까 역시 고마워. 사람들을 구해줘서 말이야.
치, 역겨운 녀석 같으니라고. 고맙다고 생각하면 과자나 내놔. 출출해졌으니까 말이지.
아, 응. 그럴 줄 알고 여기 가져왔어.
<laughs> 그래도 쓸모있는 구석은 있군.
배가 많이 고팠나 보구나. 또 배고파지면 말해. 과자 준비해 줄 테니까. 또 이용해 주세요.
통신 시작. 보고할 일이라도 생겼나? 통신 시작. 상황은 보고 있었다. 홍시영 감시관이 이번에는 벌처스의 영업사원을 협박했더군. 게다가 그 과정에서 난민들을 위기에 처하게끔 하기도 했고 말이야. 그 결과 난민들의 환심을 사는 데는 성공한 모양이야. 순순히 비밀 연구실의 위치를 홍시영 감시관에게 밝혔다고 하더군. 결과만 놓고 본다면 성공적이지만 방식이 너무 과격해. 역시 홍시영 감시관은 위험한 여자야. 상부에 이 일을 보고해야 할 시기가 온 것 같군. 주목해라. 새로운 지시를 하달하겠다. 홍시영 감시관에 관한 건 내가 상부에 보고를 하도록 하지. 너는 일단 계속해서 그녀의 지시에 따르도록 해라. 일단 칼바크의 비밀 연구실이 어디에 있는지는 판명이 된 상태다. 백화점의 깊숙한 곳에 숨겨져 있었다는군. 하지만 그 근처에 다수의 차원종이 포진해 있다고 한다. 마치 그 방을 지키기라도 하는 것처럼 말이야. 또 난민들은 그 연구실의 문을 열어서는 안 된다고 말하고 있어. 재앙이 일어날 거라면서 말이지. 어쩌면 그 칼바크라는 자가 자기 연구실을 지키기 위해 함정을 설치해뒀을지도 몰라. 방심하지 말고 차원종들을 처리해서 연구실을 탈환하도록. 백화점 내부에서 처리 임무를 수행하는 거다. 이상. 통신 종료. 죽지 마라. 아직은.
날 흥분시켜보라고, 약골들! 자자, 와보라고! 거기 있었군. 차! 자자, 와보라고! 이가 텅 비었군! <laughs> 거기 쓸만한 게 나왔잖아! 자자, 와보라고! 비었군!
무모한 영혼들에게 복음을 내리노라. 비록 이 모습은 허상이지만 이제부터 내릴 복음은 일말의 거짓됨도 없으니.
뭐야, 이 붕대 녀석은. 헤, 이건 위상력으로 만든 환영인가? 배는 맛도 없겠군.
누구인지는 모르겠으나 이 앞은 나를 위한 관이다. 이 이상 나의 관을 파내려 한다면 이 땅에 피할 수 없는 재앙이 닥칠 것이다. 그러니 재앙이 두렵다면 이 이상 나의 영역을 더럽히지 말지어다.
별 정신 나간 녀석이 다 있군. 환영 주제에 어디서 명령질이야? 싹 꺼지기나 해!
모든 것은 주인님의 뜻대로. <laughs> 나의 복음을 무시한 자는 재와 먼지로 화하리라.
기가통 기억권! 있었군! 자자, 와보라고! 용을 내놔라! 자자, 와보라고! 이걸로 만족하나? 나 좀 풀어줘! 풀어달라고!
뻐꾸기로 널 지원해주겠다. 또 보급이 필요하면 보고 뻐꾸기로 널 지원해주겠다. 만전을 기해라. 보급품이 필요하면 말하도록.
통신 시작. 보고할 일이라도 생겼나? 적들에게 우리의 어금니 자국을 남기고 와라.
<laughs> 조심하세요. 구로는 만만한 동네가 아니니까. 다음 일자리를 알아볼 때가 된 것 같네.
처리 작업은 잘 되어가고 있나요? 드디어 칼바크의 비밀 연구실을 탈환했군요. 하지만 아무래도 그 연구실의 문에는 삼중의 잠금 장치가 설치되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김슈안 씨가 해킹 툴을 이용해서 첫 번째 잠금 장치의 해제를 시도하는 중이에요. 아, 아무래도 이 칙칙한 동네에 한동안은 더 머물러 있어야 할 것 같네요.
이봐, 근데 말이야. 백화점 안에서 칼바크란 녀석의 환영을 봤어. 위상력으로 만들어진 환영 같더군. 그 녀석이 문을 열지 말라고 경고를 하더군. 열면 재앙이 일어날 거라면서 말이야.
<laughs> 말은 잘하는군요. 유니온에 붙잡혀서 수용소에 갇혀버린 주제. 그런 헛소리 따위는 신경 쓸 것 없어요. 곧 첫 번째 잠금 장치가 해제될 거예요. 보고를 기다리고 있죠. 자, 벌처스의 다음 지시를 하달해 줄게요. 아, 지금 막 김슈안 씨한테서 연락이 왔어요. 연구실의 일 차 잠금 장치의 해제가 완료되었다는군요. 하지만 비밀 연구실에 설치된 잠금 장치는 삼중 구조로 되어 있어요. 아직 이 차와 삼 차 잠금 장치가 남아있다는 뜻이죠. 게다가 그 이 차와 삼 차 잠금 장치는 일 차보다 훨씬 더 복잡한 구조로 되어 있어서 해제에 시간이 많이 필요할 것 같다는군요. 아, 그 칼바크란 작자 정말 사람을 귀찮게 하네요. 어?
근데 이게 무슨 소리죠? 저쪽에서 지금 폭음이 들려온 것 같은데? 이번엔 특경대 쪽에서 전문이 왔군요. 갑자기 이게 다 무슨 난리람? 한번 전문의 내용을 확인해보죠. 어디 보자. 어? 억제 기차가 갑자기 폭주하기 시작했다는군요. 멀쩡히 움직이던 기차가 지정된 선로를 이탈해서 엉뚱한 곳으로 움직이기 시작했고, 그 결과 자이언트 실드의 정면으로 충돌해서 실드가 심각한 피해를 입었다고 하네요. 아무래도 그 칼바크란 작자가 미리 손을 써놓은 모양이군요. 누군가가 잠금 장치를 해제하면 거기에 맞춰서 기차가 실드 쪽으로 폭주하게끔 말이에요. 억제 기차는 구로 일대의 차원문 생성을 최대한 억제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었어요. 한편 자이언트 실드는 출현한 차원종이 구로 바깥으로 나가지 못하게끔 막아주는 방벽 역할을 해왔고요. 그 두 개가 동시에 파괴되었으니 이거 한바탕 난리가 나겠네요. 최악의 경우 구로 내부의 차원종 세력이 구로 바깥으로 나가게 될지도 모르겠군요. 하, 정말 사람을 귀찮게 하는군요. 안 그래도 바빠 죽겠는데. 일단은 최대한 빨리 사건을 은폐하도록 하죠. 이 길로 당신의 대장한테 가서 실드 수복을 위한 기자재의 준비를 요청하세요. 나는 최민우 경감과 함께 차후 대책을 논의하고 있을 테니까요. 너무 제 신경을 긁는 일은 하지 말아주세요. 알았죠?
구로는 위험지역이다. 하지만 우리만큼 위험하진 않지. 음, 칼바크 턱스에게 한방 먹었군. 잠금 장치가 해제되면 기차가 폭주하게끔 미리 손을 써놓다니. 설마 이 정도로 공을 들여놨을지는 몰랐어. 역시 그 연구실 안에는 누구에게도 보여주고 싶지 않은 게 있나 보군. 어쨌든 지금은 사태의 조속한 수습이 우선이다. 상황을 이대로 방치했다간 자이언트 실드의 파손 지점을 통해 구로 일대의 차원종들이 구로 바깥으로 나가게 될 것이야. 그렇게 되면 상황은 돌이킬 수 없게 되겠지. 이전의 사태를 수습해야만 한다. 지금 벌처스 본사의 사정을 설명하고 실드 수복을 위한 기자재와 인력의 지원을 요청 중이다. 시간이 좀 소요될 것으로 예상되니 일단은 네가 현장에 가서 급한 불을 꺼줘야 할 것 같다. 출동 준비를 하도록. 지금 당장.